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과천선 실전편 부산 금요경마를 찾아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자, 금요경마를 시작하기에 앞서 음, 제가 이 공지사항을 좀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는데요. 아, 최근에 스티븐을 찾아주시는 문자 손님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음, 하지만 이 전산 오류도 나고요. 어, 또 저희가 일하는 직원들이 에, 그런 물량들을 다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직원들하고 회의한 결과 어, 정확하게 백 분까지만 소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음, 좀 늦게 문자 신청을 하신 분들은 아마 안 된다고 어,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전화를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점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시고요. 아, 스티븐의 문자 신청을 하시려면 조금만 더 서둘러 주신다라면 그 보답은 기필코 스티븐이 성적으로 결과로서 꼭 만들어 내겠습니다. 자, 무통장 조금 더 일찍 신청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꼭 생각을 머릿속에 인지를 해 주십시오. 자, 오늘 부산을 시작하기에 앞서 음, 날씨도 이제 춥고 이 추운 날씨 속에서 훈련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과정들에 훈련하고 있는 마필들이 많고 그런 마필들이 성적이 과연 얼마만큼 올라올 것이냐도 이번 경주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포인트입니다. 항상 이 배당을 쫓아가다 보면은요, 뭐 남들보다 좀 한 템포 빠르게 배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배당이 나오죠. 자, 그런 부분들, 어, 배당을 낼 수 있는 마필들이 은근히 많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들, 포지션을 잡아내면서 금요경마를 꼭 좋은 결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경마 부산 내용 좋은 것도 많고요. 조교 좋은 거 많습니다. 그 모든 것을 지금부터 공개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금요경마에서는요, 일 경주, 이 경주, 사 경주입니다. 일, 이, 사, 일, 이, 사, 요 세 개의 경주. 여기에 삼 경주, 육 경주, 팔 경주, 삼, 육, 팔, 요 세 개의 경주는 승부처. 어, 승부처의 강한 스티븐, 어, 무조건 해내죠. 뭐, 적중, 환수, 보장돼 있는 삼, 육, 팔, 아, 요 세 개의 경주 꼭 집중하시고요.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무통장 문자 서비스는 딱 백 분만 받습니다. 아, 더 이상 오버하지 않겠습니다. 아, 자꾸 오류가 나서 전화도 빗발치고 문자가 안 오신 분들도 계시고, 어, 일하기가 상당히 좀 애매합니다. 딱 백 분까지만 소화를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대로 부산 일 라운드 시작해 보지요. 천 미터입니다. 국내선 육 등급 별정 A형 방식 열한 두가 게이트를 채우고 출전을 합니다. 자, 얘네들은요, 음, 전반적으로 일 번 이 세터더 이퀸부터 십일 번 이 스프링 왈츠, 어, 사실 육 번 톱킨하고 칠 번 이 배달이 돼요. 요런 신마들, 어, 이 신마들 빼고서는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이 상위권까지 쉽게 올라가기에는 다소 힘들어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싹수부터 노랗다. 응? 글쎄요, 얘네들은 그렇게 센 말로 성장하기에는 다소 힘들다. 그러니까 스티븐이 전도수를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고 훈련 과정을 다 지켜봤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변화를 주고 있는 마필은 바로 사 번 매직 스텔스가 되겠습니다. 사실 얘도 별거 없어요. 어, 오전을 뛰면서 계속 바닥권에서, 그리고 앞에 가보니까 뒤가 없고 뒤가 있을 때는 뭐 앞에서 끝나버리고 이런저런 성적을 내지 못하고 헤매고 있다가 직전 경주 유현명 기수가 갑자기 기승을 하죠. 김호수에서. 그리고 결과를 삼 착으로 만들어냅니다. 내측 선위권에서 따라가면서 역습을 가했다라는 건데, 자, 복귀 내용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유현명 기수가 전개를 잘 풀어나갔기 때문이죠. 근데 이번에 이 한여름 태양볕에서도 수영조교를 시행하지 않았던 그런 마필이 바로 사 번 매직 스텔스인데, 느닷없이 이번 경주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이 추운 날 수영조교를 시행을 합니다. 즉 컨디션 및 호흡기, 근력 보강에 조금 더 치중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 주 만에 서둘러 나오는데요. 등짝도 서승훈으로 안장교체가 됐죠. 말의 컨디션은 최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편성을 따져봐야 되는데, 이런 편성, 상대들의 전력이 워낙에 미흡하고 가진 게 없는, 자본력이 없는 애들이라면 여기서의 사 번 매직 스텔스는 복승식 기준의 한 자리는 무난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전력으로 따진다면 모두 다 엇비슷하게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런 변화된 과정이라든지 마필의 훈련 패턴, 컨디션을 본다라면 사 번 매직 스텔스가 이번 경주 으뜸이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후차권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 있어요. 음, 팔 번 이 초동진주. 어, 얘도 직전 경주 삼 차권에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조금 더 타이트한 어, 레이스를 운영해 준다라면 여기서는 충분히 입상권 진입에 가능해 보이고, 어, 구 번 이 썬더베가스가 어, 구 번 게이트가 조금 아쉽죠. 얘가 좀 인코스 한 사 번, 삼 번 정도에 있으면은 선행 출하이라는 확신이 갈릴 텐데, 구 번 게이트니까 선행에 대한 믿음이 갑자기 반으로 줄더라. 요게 찜찜합니다. 하지만 애가 선행을 나서만 준다라면 휘발이로 전개면에서 가진 게 없으니까 능력이 상대들이 전개면으로 꽂아줄 수가 있는 상황이고, 계속 계속 문중원 기수가 공을 들이고 있는 십 번 이 희망소녀도 직전 경주 내용이 있었던 마필입니다. 문중원 등짝에서 삼 차권에 결과는 좀 아쉬웠습니다만 이번 경주 역시 이 주 만에 나오면서 한 번 더 강한 의지를 내비치고 있다면 무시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십 번 희망소녀도 배당권에서 관심을 가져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사 번 매직 스텔스, 어, 서승훈 기수의 등짝. 괜히 서승훈으로 안장교체가 된 게 아닙니다. 승부입니다. 사 번을 중심에 놓고 팔 번, 구 번, 십 번, 사 번 놓고 팔, 구, 십 요 세 방안에서 정리하죠. 자, 부산 이 라운드입니다. 아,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별정 시영 방식. 음, 아홉 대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고요. 이번 경주는 역시 이세마 오 대 경주 삼천사백만 원의 우승 상금을 노골적으로 노리고 나옵니다. 음, 가장 주목해보고 싶은 마필은요, 뭐 능력면에서는 어느 정도 좀 윤곽이 나와 있죠. 최근에 삼 착했던 팔 번 이 퓨처킹도 일 분 공일 초 오, 데뷔전도 공일 초대. 에, 여기에 오 번 영성 스토리도 현장에서 인기 일, 이 위 갔겠죠. 직전 경주 입상했습니다. 명신이에서 서승훈 기술 안장교체됐다는 이유만으로도 이거는 인기 일 위가 되겠죠. 사 번 베스트, 어, 톱베스트, 어, 삼 번이 전설의 파이트, 그리고 이 번 버닝스타, 일 번 판타스틱 위너까지는 분명히 이번 경주 관심권인데, 일 번 판타스틱 위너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대가리예요. 아, 물론 동철이에서 이제 현명이로 안장교체가 됐습니다. 아, 등짝에 안장교체가 됐다는 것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분명해요. 하지만 직전 경주 내용이 좋아요. 일 번 판타스틱 위너는. 자, 선행을 모색했다가 선행이 녹록치 않자 선의권으로 따라갑니다. 모래 다 쳐맞고요. 인코스 내치기에 차분하게 가다가 라스트에 진로까지 막혔는데 사 코너 넘어서 외곽으로 뽑은 다음에 직선에서 걸음이 나와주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다. 일단은 어, 정말 말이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기본기가 탄탄하다라는 거는 데뷔 전에 검증이 된 겁니다. 이 차권 진입은 저는 유현명의 안장교체, 거기에 일 번 게이트의 이 점까지 있다라면 일 번 판타스틱 위너는 복승식, 이거는 쌍승식까지 노림수를 둬야 되는 마필이다. 즉 우승하려고, 우승상금 삼천사백만 원 하려고 현명이 태워놓고 사 주에서 기대를 걸고 있다. 양손을 이렇게 비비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후차권만 우리가 고민을 해보면 돼요. 자, 오 번 영성 스토리가 현장에서 제가 일 기, 일, 이 위 간다고 했는데 글쎄요, 현장에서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면 뭐 저배당이라고 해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김명신에서 서승훈으로 안장교체 됐다는 이유로 제가 봤을 때는 팔리는 것 같다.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본다라면, 그리고 이번 경주 전개면에서도 그렇게 아름답게 펼쳐질 마필이 아닙니다. 물론 김명신 기수에서 서승훈 기수가 정말 많은 차이가 <laughs> 있을 수가 있어요. 저도 뭐 머릿속에서 벌써 어, 많은 어, 변화가 생기거든요. 김명신, 서승훈. 당연히 서승훈 쪽에 구십 퍼센트가 치우치겠죠. 하지만 직전에 김명신 기수가 말 타는 거 보면은 말의 능력을 뭐 제가 봤을 때는 다 끌어내지 않았느냐라는 판단이에요. 자, 서승훈 기수의 안장교체. 물론 어, 주목해 보아야 될 부분이지만 마필의 능력에 비해서 과도한 인기를 얻고 있다. 왜? 되는 마필들이 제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번 버닝스타입니다. 천삼백 미터라는 경주거리라면 뚝심으로 뛴다, 힘으로 뛴다. 이번 버닝스타가 가장 앞서요. 힘으로 뛰는 거는 이 번입니다. 어, 최시대 기수고요. 데뷔 전에 서울에서 대상경주 때문에 내려왔던 김용곤 기수가 외곽 십일 번 타고 말은 자신 있게 몰아줬습니다만 역시 폭발적인 탄력은 없습니다만 뚝심 면에서는 근성 있게 뛰어주더라. 자, 이번 경주 이 번 버닝스타의 천삼백의 노림수는 충분히 우리가 감지를 해야 되는 마필이고, 삼 번 전설의 파이트도 사실 데뷔 전에 천삼백을 썼습니다. 천삼백이 더욱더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겠죠. 어, 뭐 혈통적으로도 어, 충분히 능력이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사 번 톱베스트, 요게 모래를 쳐맞을 건 다 쳐맞아요. 전개도 충분히 잘 나올 수가 있는 마필이고 이번에 훈련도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즉 일 번 판타스틱 위너를 인정하되 최저배당으로 팔릴 수 있는 오 번 영성스토리의 능력을 한번 의심을 해봤고요. 여기서는 천삼백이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사 번 요 세 마필이 분명히 노림수와 변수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 판타스틱 위너를 중심에 놓겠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놓고 이, 삼, 사 우리는 중배당 쪽에 힘을 실어보겠습니다. 자, 부산 사 라운드입니다. 천삼백 미터죠. 국내산 육 등급 별정 A형 방식입니다. 아, 열두 마리가 게이트를 채우고 출전하고 있고요. 아, 과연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의 선전을 할지 아니면 숨겨져 있는 복병 마필들의 세력이 움직임이 날카로울지 상당히 좀 이 고민이 되는 경주입니다. 어, 일단은 뭐 복병 세력으로 말씀드린다면 일 번 톱스카이, 어, 삼 번 퀸 오브 더 퀸, 그리고 팔 번 솔인 빅투스, 구 번 마하스톰, 요런 애들도 분명히 배당권에서는 꿈틀거리고 있는데요. 요런 애들까지 다 챙겨간다라면 사실상, 음, 압축 마권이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어, 배당으로 때려야 되냐, 압축 마권을 좀 공략을 해야 되냐. 저도 압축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도전 세력인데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마필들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바로 이번 천년의 희망입니다.
직전경주 송경현 기수 등짝 속에서 천육백 미터 결과적으로는 아쉬움이 남겼습니다만 이미 뭐 천삼백 미터에서는 나름 꿈틀거리면서 이 차권 진입에도 성공을 했던 마필이 바로 이 번 천년의 희망입니다. 참고 한 발 쓰는 유형의 마필이기 때문에 현장 주로에서 뭐 가볍다는 느낌만 없다라면 저는 이번 천년의 희망이 복승식 기준에는 가장 안정감이 있고요. 최근 훈련 패턴이라든지 컨디션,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삼백 미터를 노리고 출전을 했다라는 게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볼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천년의 희망, 박재희의 파이팅 넘치는 라스트 역습이라면 저는 이 번이 이번 경주 가장 중심에 서 있다. 음, 언급한 대로 복병 세력들의 움직임도 뭐 끊임없이 계속 훈련을 변화를 주고 있어요. 네, 마방에서 신경 쓰고 있는 부분들보다는 실전에서 그리고 훈련 과정에서 좀 더디다는 느낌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과감하게 이 복병 세력들을 좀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고요. 어, 그래도 직전 경주 김혜성 기수의 등짝 속에서 결과는 삼착했습니다만 정말 이 개가천선처럼 뚜렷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칠 번 영원 다이나모, 요 녀석도 이번에 서승훈 기수의 등짝이라면 충분히 상대들과 좀 어깨를 나란히 해볼 수가 있는 녀석으로 보고 있고요. 음, 십이 번 퀴노비입니다. 아, 직전 경주 제가 요거 못 때렸어요. 어, 요거 못 때렸는데 제가 의심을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훈련 패턴이 많이 변화가 됐고 말이 좀 더 잘 나가는 모습, 그러니까는 상승세 훈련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제가 감지를 했었는데 제가 추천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음, 그게 조금 아쉬운데 그 상승세 패턴을 한 번 더 좀 이어나갈 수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어, 직전에 인코스였고 이번에 외곽 케이스, 어, 외곽 코스지만 십이 번 게이트가 전혀 불리함도 없다. 전개면에서도 충분히 십이 번 퀸업의 능력을 뽑아낼 수가 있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열둘까지만 안고 가겠습니다. 자, 이 번 천년의 희망, 이 번을 중심에 놓겠고요. 칠 번, 십이 번입니다. 이 번 놓고 칠 번, 십이 번 두 방으로 압축하겠습니다. 부산 삼 라운드 스티븐이 개가천선 승부를 선정을 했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선 육 등급 별정 시영 방식 이세마 우댕경주 우승상금 삼천사백만 원, 열 마리가 승부를 겨루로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신마들도 있고요. 어, 실전을 한두 번 뛰어보면서 어느 정도는 걸음을 보여준 녀석들이 있습니다. 아, 제가 이 스티븐의 고, 어, 고배당 새벽조교 스티븐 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 하이군 배팅의 노하우를 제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감흥을 잡으실 수도 있어요. 발주 능력, 그리고 숨겨져 있는 주행검사 때 좀 능력을 감췄던 마필들, 요런 마필들이 이번 경주 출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저는 이번이 아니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오늘이 아니면 내일이 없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이번이 아니면 다음은 없다 라고 생각하는 마필들이 있어요. 자, 그런 녀석 정말 의지 강하고 조교 변화가 확실히 왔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편성까지도 충분히 해볼 만한 녀석이기 때문에 인기권에 살짝 밀려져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적중만 나온다면 항구라는 기본으로 패키지로 따라오는 경주입니다. 자, 충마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을 여러분께 고스란히 전달해드리면서 하위군 편성 스티븐이 왜 가장 잘 적중이 나오는지 이번 경주 역시 검증을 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육 라운드 스티븐이 비밀작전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입니다. 음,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 경주는 사실상 뭐 큰 능력을 지닌 애들이 없습니다. 음, 모두 다 고만고만한, 현장에서도 뭐 최저 배당이 한 아홉 배, 어, 많이 팔려야 한 여덟 배, 어, 요 정도 수준의 저배당이 흘러갈 거다. 혼전도가 높은 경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 가끔 들어보셨죠? 긁지 않는 복권이래. 누군가가 어떤 여성이 있는데 정말 뚱뚱해요. 못생겼다고 남들이 다 손가락하지만 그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빼면 정말 미인이 돼서 때로는 돌아오죠. 그런 긁지 않는 복권들, 이번 경주 세두나 있습니다. 정말 숨겨져 있습니다. 그 능력을 얼마만큼 빨리 감지를 하느냐. 남들보다 한 템포 빨리 움직여야지 배당이 우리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번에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남들보다 한 번 빠르게, 한 템포 빠르게 이 녀석을 놓고 승부를 들어갈 겁니다. 능력 되고요. 충분히 그 기대치가 높은 마필, 여기서는 대가리 놓고 배당으로 때려보겠습니다. 부산 팔 라운드 스티븐이 오아시스 승부를 선정을 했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선 오 등급 핸디캡 경주 총 열두 마리가 게이트를 채우고 출전합니다. 자, 풀게이트의 이번 경주 능력마저도 엇비슷하다. 음, 적중만 나온다면 항구라가 되는 경주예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에, 뭐 눈여겨서 봐야 될 마필들, 뭐 일 번 내가세 강자는 철후에서 지금 서승훈으로 안장 교체가 되는 순간 이건 인기 일 위로 갑니다. 여기에 사 번 샤이닝 아이, 왜 유현명 기수가 직전에 우승을 했고 소속조 기수인 팔 조 토마스 마방에서 이성재를 태우고, 그렇죠. 이번에 승급전에 왜 유현명 기수가 팔 번 울산 장군에 앉아 있느냐. 어. 뭐 최소한 이런 이유 정도는 알고 내가 본질을 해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는 팔 조 토마스 마방의 소속조 기수인 현명이가 기승을 해야지 그 승부가 아니겠습니까? 왜 이런 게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육 번 빅피처도 현장에서 관심을 받을 텐데 왜 관심을 받아야 되는지 정확한 이유를 알고 또 승부를 하시라는 겁니다. 자, 요 안에서 아, 충분히 끝날 수도 있지만 이 번 외에, 아, 이 녀석들 외의 마필들도 조심해야 될 마필들이 두세 두 있습니다. 현장에서 정확하게 옥과 석을 가려내면서 자, 오아시스 기필코 무조건 이유 없습니다. 적중 환수 잡아냅니다. 네, 지금까지 스티븐이 언급드렸던 해당 경주들 또 승부처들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현장으로 나오신다면 어, 스티븐이 또 현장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방송 내용 좋아요. 그리고 승부처들 꼭 잊지 마시고 현장에서 스티븐과 함께 해주십시오. 스티븐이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